안녕하세요. 세모핏 시청자 여러분, 필라테스 강사 최유빈입니다. 오늘은 눌린 허리와 척추를 길게 만들 수 있는 스트레칭 운동 준비했습니다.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다리는 충분하게 골반 넓이로 벌려주실 거예요. 양손은 머리 뒤 깍지를 껴주시고 깍지 껴서 너무 어깨가 으쓱하지 않게 가볍게 풀어줍니다. 발바닥 넓게 펴서 지지하고 허리 꺾이지 않게 배의 힘, 엉덩이 힘을 조아주신 상태에서요. 턱끝을 당겨서 목 뒤가 늘어나고 가슴 뒤쪽, 명치 뒤쪽, 허리 뒤쪽이 늘어나는 걸 느끼시면서 눈이 배꼽 쪽으로 가면 무릎을 가볍게 구부려줍니다. 그래서 이마와 배꼽이 만나면 오리궁뎅이 하시면서 허리, 등, 가슴까지 한번 쫙 펴내세요. 이때 팔꿈치가 다치지 않게 활짝 펴주시면서 등을 더 늘려내고 힘이 조금 들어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유지했으면 반대로 돌아오셔야 돼요. 팔꿈치를 가볍게 모아서 등허리를 둥글게 발바닥을 밀어내서 엉덩이를 조아주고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벽 뒤로 활짝 등을 펴고 일직선 위로 다시 제자리 돌아옵니다. 다시 두 번째, 턱끝 당겨서 목 뒤가 늘어나고요. 허리 뒤쪽, 무릎을 가볍게 구부리면서 발바닥 전체가 무거운 걸 느껴요. 펴낼 때는 골반, 허리 등 힘으로 잡아내면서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일직선이 되어요. 턱도 살짝 드러내서 목 앞쪽도 살짝 늘려주시고 다시 팔꿈치 부드럽게 모아서요. 배 힘, 가슴과 배꼽이 좋아지는 힘을 느끼면서 발바닥 밀고 다시 배, 명치, 가슴, 고개까지 들어 돌아옵니다. 코로 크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모이는데 너무 과감하게, 과하게 모으면 조금 어깨가 더 긴장될 수 있으니까요. 부드럽게 툴툴 털어내고 양쪽 어깨가 넓게 펼쳐진 채로 움직이세요. 다시 골반 펴내고 허리, 등 펴내셨을 때 발바닥 전체가 무거운 걸 느끼셔야 돼요. 뒤꿈치나 혹은 앞꿈치가 너무 무거워지지 않게 발 전체로 중심 잡아주시고 다시 골반, 허리, 등 둥글게 밀어내시면서 발바닥 밀어내고 엉덩이, 복부 멀리 박아 돌아옵니다. 다시 둘. 처음에는 둥글게 했다가 펴내는 이 동작이 조금 어색하실 수 있는데요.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서 조금씩 척추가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다시 둥글게 돌아와서 발바닥 밀어내고 백부, 명치, 가슴 멀리. 자, 두 번째 동작은 일어나신 상태에서 이번엔 두 다리를 붙여주실 거예요. 자, 조금 매트 앞쪽에 서셔서요. 왼다리부터 한 다리씩 뒤로 뻗어보실 겁니다. 왼다리를 멀리 찍어 콕 준비하실 거예요. 뒤꿈치가 내려가지 않게 최대한 위로 밀어내면서 앞다리에 체중을 싣고 실으셨을 때 조금 뒤꿈치에 체중이 실릴 수 있어야 돼요. 뒤꿈치 위에 무릎이 있어야 되는데요. 그럼 지금 조금 가까운 거거든요. 조금 뒤로 가셔서 뒤꿈치 위에 무릎, 그리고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중앙으로 맞춰주시고 앞발에서 배꼽, 가슴 위로 쭉 밀어내면서 스트레치 가줍니다. 양손이 되도록이면 최대한 멀리 뻗어서 귀 뒤로 내 눈에 보이지 않게 만들고 배 앞쪽에서 위쪽으로 최대한 늘어날 수 있게 유지해줍니다. 십 초 정도 버텨줄게요. 구, 팔, 뒤꿈치는 계속 밀어내고 칠, 육, 발바닥은 수직 위로 밀어내는 느낌. 오 초, 사, 턱은 당겨내고 손은 더 위로요. 삼, 이, 일. 돌아오실 때는 중심을 앞으로 왼다리 털썩 중심 잡고 올라오시고 손은 다시 제자리로. 반대로 가실 때 반대다리도 생각보다 조심스럽게 멀리 내려놓고요. 뒤꿈치 드러내면서 양손 배 앞에 깍지, 머리로 기지개. 최대한 기지개를 펴는 팔로 몸이 위로 쭉 늘어나는 느낌으로 써주세요. 십 초, 구, 팔, 엄지손가락이 더 천장 위쪽으로 갈 수 있게요. 칠, 육, 오 초. 이때 뒤에 있는 지지하는, 밀어내는 다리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발목이 불안정하게 빠지지 않도록 엄지발가락을 잘 짚어서 몸을 길게 늘려주실 거예요. 두 번 끝났으면 중심 앞으로 실어서 앞발 체중 돌아오는 것까지 중심 잡고 돌아오시고 반대쪽 두 번씩 더 가볼게요. 셋, 반대쪽 중심 잡고 허리가 꺾여 있지 않게 복부, 엉덩이 힘으로 상체를 세우셨으면 다시 그대로 위로 기지개 펴내면서 스트레치. 혹시 가능하시다면 조금만 더 다리를 넓게 벌려서 하체의 무게를 더 무겁게, 더 근력을 강하게 사용하셔서 버티셔도 좋아요. 마지막 오 초, 사, 삼, 배가 너무 나와 있지 않게 아랫배를 자꾸 끌어올리는 힘을 쓰는 게 중요해요. 이, 일. 다시 천천히 중심 앞으로 세워서 중심 잡고 올라오고 손은 부드럽게. 마지막 한 번입니다. 네 번째, 왼다리 가능한 위치, 뒤꿈치 내려가 있지 않게 들어 올려주시고 그대로 다시 기지개 펴내며 아랫배 쏙 올라갑니다. 마지막 십, 구, 뒤꿈치는 더 들고 발바닥은 더 천장 위로 늘리는 느낌이에요. 칠, 육, 여기서 여유가 되신다면 고개를 살짝 들어보고 흔들리는 중심을 최대한 복부 힘으로 지켜보려고 노력합니다. 마지막 사 초, 삼, 이, 일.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셔서 긴장감을 풀어줍니다. 자, 다시 매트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손바닥으로 매트를 짚고 기어가는 네발기기 자세로 준비해 주실 거예요. 손바닥을 쫙 펴주신 상태에서 어깨 넓이로 손을 지지해 주시고 무릎도 골반 넓이로, 발가락도 모아 있거나 벌려져 있지 않게 중앙인지 확인해 주세요. 지지를 하실 때 손가락 힘이 툭 풀려 있지 않도록 손바닥 잘 짚어서 손바닥 안쪽에 뜬 공간 없게끔 잘 눌러주시고요. 엉덩이를 천장 위로, 배를 바닥으로, 손바닥을 밀어내서 허리를 길게 펴냅니다. 최대한 배꼽이 바닥 쪽으로 떨어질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반대로요. 발가락을 찍어내고 엉덩이를 허벅지 뒤쪽, 엉덩이를 허벅지 뒤쪽으로 끌어내려서 가슴과 배꼽을 둥글게, 등을 최대한 둥글게 만들어줍니다. 이때 체중이 너무 뒤로 밀리지 않게 손바닥으로 밀어내는 힘과 발가락을 밀어내는 힘이 같으셔야 돼요. 오 초 정도 유지를 해주셨으면 다시 한번 엉덩이는 뒤로, 배는 바닥으로, 가슴 멀리, 목 앞면, 턱이 너무 당겨지지 않게 목 뒤쪽까지 길게 늘려내서 제자리 돌아오기. 다시 셋, 후, 둥글게 만들 때 후 내쉬어주시고, 이랬을 때는 등 사이가 멀어지는 힘과 배꼽이 쏙 집어넣어지는 힘을 한번 느껴보세요. 다시 마시는 숨에 오리궁뎅이, 허리바닥, 가슴 올라왔을 때 배 앞면이 늘어나는 걸 느끼세요. 이 동작을 하실 때 중심이 앞 혹은 뒤로 움직이면서 쓰이지 않게 최대한 집중해서 중앙을 지켜 움직입니다. 두 번째 후. 다시 마시며 엉덩이 뒤로, 허리, 가슴 크게 마시고 마지막 한 번이요. 하시면서 몸이 최대한 하나하나씩 움직여 볼 수 있게끔 빠르지 않게 천천히 노력해서 움직여 보세요. 돌아올 때도 고개를 성급하게 들지 않고 내 몸을 하나하나씩 써보도록 애써봅니다. 마지막은 양 다리 함께 늘려내실 거예요. 손을 가능한 위치, 일단은 허벅지 뒤쪽을 잡으셔도 괜찮고요. 잡으신 상태에서 매달리듯이 중심을 쫙 펴내는 거예요. 이때 체중은 살짝 발가락 쪽으로 잡아서 발가락이 조금 체중을 지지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 뒤꿈치에서 엉덩이가 최대한 멀어질 수 있게 쭉 늘려냅니다. 한 번당 십 초를 버티실 거고 네 세트를 반복해 주실 거예요. 자, 이 자세가 괜찮으신 분들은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십 초. 무릎이 살짝 아프시다면 살짝 접고 엉덩이가 들리는 자세에 집중을 하셔도 좋습니다. 등이 최대한 펴지고 다시 세 번째, 가능하시다면 조금 더 아래쪽으로 골반이 펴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고 마지막 네 번째, 내가 할 수 있는 위치에 가장 가능한 만큼이요. 손이 바닥에 닿을 것 같으면 터치한 상태에서 등을 최대한 펴주기 해서 마지막 십 초 버텨줍니다. 손을 뻗는 것도 가능하신 분들은 조금 수그려 보셔도 괜찮아요. 마지막 오 초, 사, 삼, 이, 일. 올라오실 때는 무릎 살짝 접고 등 둥글게 힘을 빼고 올라오시면 좋습니다.